오늘 만도 이야기는 홍보의 자유에 대한 음, 홍보의 자유를 제한하는 사측의 취업 규칙은 무효라는 우리의 주장입니다. 어, 지난 구월 이십일일 평택본부 고용회가 마무리되고 며칠 지나지 않은 이십오일에, 이십오일에 사측은 무단 홍보물 배포 관련 공지라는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어, 이것은 민주주의 원리인 홍보의 자유를 침해할 뿐만 아니라 조합 활동에 대한 간섭이기 때문에 반드시 철회되어야 될 겁니다. 어, 사측의 입장문이 발표된 다음 날 이십육일 헌법재판소는 어, 두 개의 상반된 그 판결을 내놓, 내놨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국가보안법이 합헌이다, 이북은 어, 적이다라는 전제 아래 결정된 것이고요. 다른 하나는 대북 전단 살포 금지법은 위헌이다라는 겁니다. 어, 대북의, 에, 북한을 상대로, 북한을 상대로 북한 정권을 비판하는, 어, 전단을 살포해왔는데 이것이 이제 남북 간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어, 인근 지역의, 인근 지역 주민의, 어, 위협을 준다라는 차, 차원에서, 음, 살포 금지법이 만들어졌는데 이것은 표현의 자유를, 어, 지나치게 제한한다면서 위, 위헌이라고 했죠. 그러면 역으로 생각할 때, 어, 이북의 주장이나 이북의 표현에 대해서는, 이북의 표현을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는, 어, 헌법의 국가보안법이 위, 위반되지 않는다고 결정하면서 상대적으로 북한에서는, 어, 자기 정권에 비판하는 그런 전단을 살포하는 것은 표현의 자유에 해당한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면 표현의 자유와, 어, 표현의 자유가, 어, 이북을 향할 때는 상관이 없고, 어, 역, 역으로 할 때 남쪽에서 이북, 북한을, 어, 북한의 주장에 동의하거나 이럴 때는 문제가 된다라는 판단이기 때문에 아주 상반된 판단이 헌법재판소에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표현의 자유는 지-, 제한돼서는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 헌법재판소마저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어, 사측이 문제를 삼은 것은 지난 이, 칠월 이십칠일 만도노조 이천이십삼 년 교섭 체-, 체결 찬반 투표가 진행된 날 배포된 개인 홍보물입니다. 어, 교섭 결과에 대한 비판이 담겼죠. 어, 그걸 이제 개인 명의로 배포한 것으로 드러나는데, 이것은 결국 이천십이 년, 어, 직장 폐쇄를 통해서 사측이 취업규칙을 일방 변경했던 겁니다. 어, 사내 홍보물 금지를 알리는 공고를 딱 부-, 부착했던 것입니다.
어, 일방적인 취업규칙 변경일 뿐만 아니라 단체협약 중 조합활동의 자유와 충돌할 수 있어서 구시, 충돌할 수 있는 사실 구시대, 구시대적인 행태죠. 이천십이 년 이전에는 어, 개인 홍보물 또 현장 모임 홍보물들이 자연스럽게 홍보의 자유 차원에서 보장됐습니다. 홍보의 자유뿐만이 아니라 뭐 조합활동의 자유입니다. 조합원의 조합활동은 집행부에 대한 비판, 새, 어, 새로운 자신들의 주장 이런 것들이 어, 언제든지 존재할 수 있는 거죠. 어, 이번 헌법재판소의 헌법, 어, 표현의 자유 침해라는 판결을 보면서 민주주의의 주요 내용 중 하나인 홍보의 자유와 조합활동의 권리에 대해 생각합니다. 노동조합이 다르더라도 민주주의를 지키는 일에는 너와 내가 따로 있을 수 없겠죠. 어, 우리가 지난 철야노동자 구십삼 호 수출 물량 씨엘포, 엠오씨 캘리퍼 자작을 요구했지만 어, 사측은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공은 만도노조로 넘어갔습니다. 사측이 우리의 에, 주장에 대응하지 않는 근거를 찾아본다면 혹시 이런 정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생각하는데 단, 단체협약상 외주 하도급 조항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또 고용안정위원회 조항 역시 만도노조에게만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외주 하도급 조항에 대해서 역사적 맥락은 어땠을까요? 우리 이천 년에는 생산 부분의 일부를 법인체로 분리하고자 할 때에만 외주 하도급 조항이 어, 준, 어, 적용됩니다. 하지만 이천일 년, 이천이 년을 겪으면서 그 내용은 바뀌어서 지금 만도노조 단협으로 승계되고 있습니다. 기존 생산 라인의 후속차종, 신차종, 수출차종, 직간접 생산 부분의 초과 물량의 일부를 용역 또는 외주 하도급하고자 할 때, 이때 노동조합과 고용안정과 근로조건에 대해서는 합의해야 됩니다. 그, 그렇다면 생산 부분의 일부에서 왜 후속차종, 신차종 이런 구체적인 표현이 들어갔을까요? 이것은 이천이 년도에 사측의 수출차종에 대한, 어, 수출차종에 대한 일방적 외주, 이게 평택공장에서 이루어졌던 일입니다. 해외 수주 물량이 있었는데 조이, 조이테크로 불법적으로 외주 처리한 것이 발각됐죠. 발각되고 이, 이를 근거로 평택에서 고용안정위원회를 했, 어, 평택에서 협상을 했고, 어, 그런 배경으로, 어, 후속 차종뿐만 아니라 신차종, 수출차종 역시, 어, 노사가 합의해야 한다는 얘기를 넣게 된 겁니다. 이처럼 외주 하도급과 관련해서는 사측은 틈만 나면 노동조합을 기만해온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노동조합 관계에서는 소수 존중, 권한은 조합원 동지들에게, 앞서 얘기했던 홍보의 자유까지 포함해서 사측이 어떤 식으로 노동조합을 관리하고 있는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사측은 어, 이 외주 또는 하도급 고용안정위원회에서 만도노조만 인정하고 만도지부를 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물론 만도 새노조도 없습니다. 또 집행부 이외에는 홍보의 자유를 제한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모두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사측은 노동조합과의 관계에서는, 노동조합들과의 관계에서는 다수를 차지하는 만도노조에만 권한을 부여하는 한편 노동조합을 구성하는 집행부와 조합원 동지들의 관계에서는 오직, 오직 집행부에게만, 집행부 결국 소수입니다. 이거는 오직 집행부에게만 권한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노동조합을 관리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어, 이러한 방침에 맞서 우리는, 노동조합은 노동조합 관계 속에서는 소수를 존중해야 할 것이고 노동조합 내부로부터는 조합원 동지들에게 권한을 부여하는 방식으로 사측의 굴레를 벗어나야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